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사무장님도 안 쓰고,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사건을 다 저한테 직접 와서 수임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그 전화, 상담, 뭐 서면 작성, 경찰서 가고 검찰청 가고 법원 가고 이 전 과정을 다 제가 해요. 백 퍼센트.
그러, 그러신 것 같더라. 몸이 견뎌낼 수 있을까 정도인 것 같은데.
그러니까 이분이 두 번째 사건이 생겨도 무조건 저한테 와요.
어,
그리고 이분의 친한 사람이 생겨도 데리고 와요.
그렇죠.
그게 제가 뭐 불과 일 년 사, 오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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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건이 와요.
음,
심지어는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광주 근무할 때 이제 친하게 지낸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분들은 이제 그 범방이라 그래서 범죄 예방 위원들이신데, 그러면 뭐 아는 변호사가 얼마나 많겠어요.
예.
근데 저를 이렇게 막 소개시켜 주더라고요. 아, 거기 일 잘한다고. 그러니까 그게 일단 뼈대가 돼야 될 것 같아요.